오늘 저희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78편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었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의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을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여기에 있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함께 잘 오셨습니다 라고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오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풍성하게 누려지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제목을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하는 바를 이라는 제목으로 지어봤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 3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마치 이 말은 뒤에 무언가를 더 붙여야만 할 것처럼 저는 의도하여 지었습니다. 그 뒤에 말이 무엇인지는 제가 마지막에 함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 78편은 72절로 굉장히 길게 느껴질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78편을 묵상하면서 이 자리에서 성도님들과 한 절 한 절 찬찬히 읽어보면서 그 은혜를 누리고 싶었지만 시간 관계상 그 절들을 다 읽다 보면은 오늘 저희가 12시에 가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참아봤습니다.
저는 이 시편 78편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때 이 시편 기자가 이 긴 내용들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먼저 우리 스스로가 첫 번째 질문을 가지고 말씀을 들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다른 성경들의 권수에 비하면 짧을 수도 있는 절들입니다. 그러나 이 72절의 내용들을 통하여 쭉 읽어갈 때 그 내용들 안에 어떤 내용들이 있고 그 내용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를 저희가 생각해 볼 때 저에게 찾아왔던, 저에게 주셨던 그 은혜가 이 자리에 함께한 성도님들에게도 나누어지기를 바랍니다. 78편은 그 내용을 쭉 읽어보면 너무나도 우리에게 익숙하고 어쩌면 잘 알고 있다고 생각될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속 역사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이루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아주 상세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들어보셨을 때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내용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여 인도해내시고 그 과정 가운데 광야를 거쳐 결국 다윗을 그 자손에게서 이끌어내셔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기에 성도님들께서 집에 돌아가셔서 반드시 이 78편을 제가 누렸던 은혜들을 함께 공유하기 위해 찬찬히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이 78편의 이야기들을 조금 살펴보면서 몇 가지의 구절들을 살펴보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을 살펴볼 텐데요. 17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지금 화면을 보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성도님들께 제가 한 가지 권면하고 싶은 것은 함께 성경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PPT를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 다 함께 찾으면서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78편 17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마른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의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라 하였더라. 이 말씀은 우리가 기억한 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한 장면 중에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만나와 또 그 메추라기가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고 생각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광야에서의 만나 그리고 광야에서의 메추라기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자신들에게 당연하게 주어져야 되는 것으로 생각되고 그것을 주지 않는 하나님께 또 만나만 주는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함께하시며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직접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자신의 욕심대로, 욕망대로 쫓아가기 바빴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으로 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자신들의 욕심대로 대적하고 원망으로 나타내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셨습니다. 34절에서 35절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에 그들이 그에게 구하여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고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시며 지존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하셨도다. 그러나 그들이 입으로 그에게 아첨하며 자기 혀로 그에게 거짓을 말하였으니. 이 내용들을 볼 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진노 앞에 무릎을 꿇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이들의 모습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실 때 그들이 하나님을 구하시는 것에 대해서 간절히 찾았던 것, 그리고 반석이시며 지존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속자이심을 기억한다고 하는 그 부분들은 그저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두려워하며 그저 입으로 모양으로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돌이키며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시인한 듯한 모습인 것 같지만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를 진실하게 고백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죄를 자백하는 것들이 자발적이고 자신들이 자원하는 마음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 앞에 두려움으로 그저 강압적으로 임무적으로 그 고백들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그들의 자백이, 그들의 회개가, 그들의 고백이 그저 그들의 입에서 멈췄습니다. 이들에 대해 시편 기자는 37절에 이는 하나님께 향하는 그들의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그의 언약에 성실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여전히 경건하지 못했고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오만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자신들의 죄를 거짓으로 고백하는 것까지 이르렀습니다. 42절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을 안 갖고 계신 성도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옆 성도님들이 들리도록 천천히 또박또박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그들을 인도하셨으며 앞으로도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이미 많은 순간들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들을 통하여 확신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권능의 손길, 자신들을 구원한 그 손길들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과 구원하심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점점 잊혀져 갔고 가벼이 여겨졌으며 마음속에 남아있지 않는, 그러나 자신들의 마음엔 그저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 자신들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기에 급급한 모습들로 바뀌어갖고 변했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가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욕망과 바람대로 하나님께서 행해 주시기만을 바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끊임없이 시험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몇 가지의 구절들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것은 집에서 시편 78편을 읽어볼 때 더욱더 아주 세밀하게 세심하게 낱낱이 드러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은 결코 그들의 모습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삶에서 보여지는 그 죄악성은 여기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다 공감하고 또 동일하게 생각되어지는 부분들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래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인류가 타락한 그 시점부터 날이 날이 더해질수록 죄가 죄를 더하는 날뿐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존재로 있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보여졌고 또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에 곳곳에서 나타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삶에서 분명하게 그리고 경험되어진 여러 가지 사실들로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 어떠한 지혜로도 우리의 능력으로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떳떳할 수 없으며 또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는 다시 한번 이 말씀들을 통해서 오직 유일하신 참 하나님만이 소망이 되시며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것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26절에서 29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6절에서 29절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동풍을 하늘에서 일게 하시며 그의 권능으로 남풍을 인도하시고 먼지처럼 많은 고기를 비같이 내리시고 나는 새를 바다의 모래같이 내리셨도다. 그가 그것들을 그들의 진중에 떨어지게 하사 그들의 거기 두르셨으므로 그들이 먹고 심히 배불렀나니 하나님이 그들의 원대로 그들에게 주셨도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끊임없는 배반과 그들의 욕심대로 행함과 또 하나님께 거역하고 대적하는 모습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을 보호하시고 또 그들을 인도하내시고 하나님이 자신이 약속하신 그 뜻을 이루시기 작정하셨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우리들의 요구들을 하나님께 당당하게 하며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연하게 주어져야 되는 것처럼 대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모습들까지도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시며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여러 방편들로 여러 모습들로 나타나시고 경험하게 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다시 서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는 있을 수 없는 일들이었습니다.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일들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지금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의 삶 속에 속속하게 깊숙이 곳곳에서 나타나고 드러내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주신 그 만나를 싫다고 하며 하찮게 여겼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높으신 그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하찮게 여길 때가 너무나도 많고 경히 여길 때가 많음을 이러한 말씀에서 공감하고 또 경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러한 탐욕스러운 요구들을 들어주셨고 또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으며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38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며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됨 앞에 끊임없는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진노하시고 우리를 징계하시고 우리를 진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몇 번이나 거두시고 우리를 회복시키는 일에 끊임없이 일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건 가운데 계속적으로 몇몇 사람들을 살리시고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를 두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뜻을 반드시 성취하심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이루어 주시고 나타내시며 확증하여 주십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는 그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되돌아보고 기억하며 그 사건 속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높으신 놀라우신 은혜를 수십 번 수백 번 되뇌이며 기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 그저 엎드려 순종하는 일들을 우리는 매일같이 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구원할 수 있는 어떠한 지혜도 능력도 권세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있어서는 우리의 존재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인정하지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을 의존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끊임없이 보호해 주시고 또 보존해 주시며 유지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끝까지 이뤄가십니다.
그러기에 그러한 소망을 가진 자로서 우리는 더 이상의 두려움도 불안함도 없습니다. 비록 수많은 죄 가운데 우리는 수도 없이 넘어지고 또 하나님 앞에 대적하며 반역하는 모습이 나타날지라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백성들에게는 반드시 그 구원의 약속을 이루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을 소망하는 사람으로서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들에게 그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또 시편 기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때 당시의 삶의 모습들을 생각해 보면 그들의 삶은 결코 쉬운 삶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해 내시겠다고 약속하신 뒤로 애굽에서 탈출시키시고 또 그 과정 가운데 뒤에선 적군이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말맞대로 죽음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광야에서도 수도 없이 먹을 것을 걱정하며 두려워하며 자신들의 의식주를 걱정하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상상해 볼 때 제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저 또한 다름이 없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게 하시기를 바라는 것은 그 자리에, 그 두려움과 막막함 자리에 죽음이라는 끝밖에 없었던 그러한 현실 가운데 여전히 함께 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하신 약속을 절대로 번복하거나 변하거나 취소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기이하시고 놀라우시고 신비로우신 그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반드시 믿음으로 확신하고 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에서 과제로 주어져 있을 것입니다. 순간순간마다 선택해야 하며 순간순간마다 결정해야 하고 또 순간순간마다 어디로든지 나아가야 할 때 우리는 이 말씀들을 기억하며 그 선택의 기준이 절대적인 하나님에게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는 시편 78편을 천천히 읽어 내려가면서 그러한 생각들을 하게 됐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건이 하나님의 돌보심이 먼 훗날 나에게도 동일하게 기억되어지고 또 되돌아봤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떠올리게 하시는 일들이, 날들이 올 때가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을 읽는 그 순간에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심이 지금 여기에 현재 존재하고 있는 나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셨구나라는 감사의 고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죄악됨 가운데 나의 모습들을 살펴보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도 여러분께 권면합니다. 저희가 이 시편 78편을 읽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좀 더 솔직하게 더욱더 적극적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함과 또 하나님 앞에 거짓으로 자신의 죄를 자복하는 것들과 또 많은 순간순간마다 자신의 욕망에 앞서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역했던 그런 모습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 여전히 있고 이 세상 가운데 사라지지 않는 악한 죄의 본성입니다. 그러한 모습들은 그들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으로 또 앞으로 미래 우리의 세대들의 삶 가운데도 여전히 펼쳐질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읽었던 78편 1절에서 8절의 내용들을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78편 1절부터 8절의 내용을 우리 다 함께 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아멘. 우리는 지금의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끊임없이 누군가로부터 들어왔습니다. 그 들음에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게 되었고 믿게 되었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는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끊임없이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도 알리고 가르치고 기억하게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을 잊고 대적했던 그 내면에는 이러한 이유들이 있었습니다. 78편 10절에서 11절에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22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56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시편 기자는 곳곳에서 그들의 백성들의 이러한 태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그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오만함과 교만함으로 인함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을 통하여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제목에 뒤를 붙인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를 우리는 다음 세대들에게 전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이 일들은 단순한 일들이 아닙니다. 또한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는 초등부를 사역하고 있는 전도사입니다. 그러나 우리 부서 아이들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대한 그 중요성에 대해 그들의 앞에 인생에 있어서 그들이 기억하고 살아가야 될 말씀이 그들 마음에 심겨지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을 간과할 때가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강단에 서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 것인지의 그 내용들을 알리는 일에는 열심으로 하였으나 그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반드시 지켜 살아가야 되는 일임을 강조하고 그들의 삶 가운데 필히 중요한 일인지를 알게 하는 일들을 좀 더 간과하는 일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 일은 저로만 가능한 일들이 아님을 저는 생각합니다. 요즘에 기독교 세계관의 기독교 교육에서 가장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다음 세대에 대해서 부모의 신앙과 부모의 가르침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통계학적으로 보면 많은 아이들은 교사, 교육자와는 일주일에 단 1시간 정도 머물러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부모와는 제가 잠깐 시간이 생각이 안 납니다. 138시간이었나? 죄송합니다. 아무튼 굉장히 168시간인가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함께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결국 아이들의 신앙을 그냥 말씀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그들의 경험 속에서 만들어주고 들려주고 기억하게 하는 것은 부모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께 더욱더 부탁드리고 권면드립니다. 먼저는 이 오늘 읽었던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일들, 우리 스스로에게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스스로가 먼저 다시 한번 깨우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참된 신자로서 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나의 신앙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인 옆에 있는 우리의 아이들, 우리의 함께 교회로서 한 공동체로서 함께 있는 가족의 일원인 이 세대들을 향해서 가르치는 일들에 더욱더 열심으로 또 견고하게 최선을 다하여 가르치기를 더욱더 강권합니다. 이 78편은 아삽의 마스길이라고 합니다. 마스길은 교훈이라는 뜻이죠. 이 시편에서의 교훈은 가르치고자 하는 일들은 이 다음 세대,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래로 그리고 마지막 종말의 때가 올 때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일에 힘써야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일은 그 어떠한 일보다도 값진 일이며 중요한 일인 것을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마시고 더욱더 중요한 일로 여기시고 사명으로 생각하여 이 교회를 세우고 또 이 아이들을 세우는 일에 또 그 일에 먼저 우리가 선배로서 또 부모로서 먼저 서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최고의 일로 여기시길 바랍니다.